여기 판자까지 뛰어. 문 열었다, 문 열었다. 야 잠깐, 야 얘들아, 잠깐 잠깐 얘들아 잠깐. 반대쪽 문도 따다오 제발. 반대쪽 문도 따다오 제발 부탁인데. 어? 아, 이 멍청한 새끼들, 이 배신자 새끼들. 이지. 이 맵이구나. 저기에 짝집이 있는 맵이네요. 그죠? 톱구 준구 준구다 준구 준구. 예? 아니 반갑습니다. 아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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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야 아우지 준구 저건 아닌데. 아우지 준구 저건 아닌데. 아 독학자 씨 잠깐. 오 야 탈출. 아 안됐네 까비. 야 가라 가라 가라. 가야돼 이거 가야돼. 어 야 근데 심장 소리가 안 들린다. 갈 거면 빨리 가던가. 거기 왜 걸어가냐? 뭐해? 야 온다 온다 온다. 야 다행히 난데? 나보고 오는데? 다행이다. 야 오히려 좋아. <laughs> 구출한 거 못 봤어요. 쌍판자 미리 내려요. 여기도 이게 허접판자 내리고. 허접판자 부술 거야 이거. 어 그냥 오네? 거리 안 되잖아 이거. 되나? 안 되잖아 이거. 와, 야 왜 이렇게 길어? 야 원래 이렇게 길어요? 졸라 기네. 아니. 아유 멱살 잡혔네. 갈게요. 저기 다친 애가 돌리고 있는 발전기로. 어차피 캠핑만 뒤지게 하니까 이거 그냥 돌려. 뭐야, 힐 한번 할까요? 와 원값 타이밍 지렸다. 힐 한번 할까요? 오는 것 같은데. 독, 독학지 좀. 저희 독, 어? 아 캠핑을 안 해? 웬일로? 반부질. 눈속임. 이쪽 하나 넘고. 야 영차! 안되지 임마. 안되지 임마. 절대 안되지. 여기 너 이미 넘어진 판자 쓰러 갑시다. 어휴 야 잠깐 실수했다. 오 쟤도 실수했다. <laughs> 와 다행이다 씨. 자 여기 장철 다시 쓰러. 잠깐 실수했나? 안 실수했어. 야 너 계속 그러면 손해보는 거야. 그거 판자 써야겠다.
창틀 넘어요. 좆됐다. 짜! 짜! 피했다! 짜! 한 번 더! 한 번 더! <laughs> 너무 아깝다. 아씨, 오케이. 우리 중구햄. 이 발전기. 아, 발전기가 안 돌아간 게 아니라 다 골고루 만지던 거였어. 그죠? 자일하고 갑시다. 여기 맞아. 내가 판자 많이 안 썼긴 해. 창틀 좀 야무지게 쓴다고 별로 안 썼긴 한데 뒤졌네. 살리고. 힐도 바로 할까요? 멀리 가는데. 힐해줄게 친구야. 친구야 어디까지 가? 뭐 지구 반대편까지 가게. 아유, 나 돌리기 싫은데. 나 힐하고 싶은데. 쟤 걸렸는데 내가 가야겠는데. 빠르게 살려봐. 온다. 가, 꺼져. 오, 인내 빠졌어요. 살리러 가, 살리러 가. 어, 온다. 판자. 정신 차리고 판자를 찾아. 오케이, 안 쫓아오죠. 다행이다, 씨. 지금? 타이밍 좋았는데? 힐할까? 힐 받으실 분. 야, 저기 있다, 살인마. 잠깐. 아, 독각자 하고 싶다. 아, 독각자 하고 싶다. 온다. 백 퍼센트 온다. 안 올 수가 없다. 전 이쪽으로 가겠습니다. 혼미, 혼비백산. 발전기 발로 찾고요. 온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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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졌다, 이거. 뭐 없는데? 온다! 더 비두르고 온다! 미친년! 와, 넘는 거 예상했어. 잠깐. 으아! 아! 아! 톱 쿨타임이 조금 있죠? 으랴, 느랴, 느랴, 미리 내려. 야, 잠깐, 잠깐, 잠깐. 으아! 문 위치 확인. 오케이. 쌍판자. 그냥 평생 돌리면 돼요, 그냥. 얘가 뭐 할 때까지 계속 돌면 되거든요. 쌍판자. 돌다가 얘가 어? 이 새끼 계속 도네? 싶어 할 정도에 어, 야, 그냥 이럴 때 내리면 돼. <laughs> 여기 판자까지 뛰어. 문 열었다, 문 열었다. 야, 잠깐! 야, 얘들아! 잠깐, 잠깐, 얘들아! 잠깐! 반대쪽 문도 따다오, 제발. 반대쪽 문도 따다오. 제발 부탁인데. 반대쪽 문도 한번 따다오. 너 드라이빙 자신 있냐? 드라이빙 잘하네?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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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대가리 개박살. 야, 그 개구, 자, 개구. 개구 찾아야 돼, 이거. 아, 제발. 나 이렇게 했는데 죽어야 된다고? 개구도 없어.
어디 갔냐? 어, 야, 저기 갔네. 놀래라. 자, 창틀 넘으면 그만이야. 어씨, 아, 와, 이 커브 지리인데? 잠깐, 죽었나, 이거? 으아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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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 지랄하지 마, 진짜. 아, 진짜 지랄하지 마. 아! 아! 이 멍청한 새끼들. 이 배신자 새끼들. 난 지지가 아니야. 미안한데. 지를 나갔다고 신났네. 나 근데 진짜 왜 나갔지? 문도 다 안 따주고 나갔어. 저기 문 따줬으면 나 나갔어. 진짜 너무하네, 씨.